케인 오겠다 이거. 나이스. 일단 이 판 오리아나인데 한번 무난하게 라인전 해보죠. 라인전을 이긴다는 마인드보다는 로밍으로 킬 먹고 캐리한다는 마인드로 합시다. 오리 풀이나 빼놓을까? 오리 풀 빼놓으면 내가 좀 더 이득.
난 피를 받.
풀 아깝다. 벽 천천히 넘을 거야.
이놈들이 정말
아이, 라인전 유리했던 거 괜히 방금 내가 백업 갈. 오! 오! 도방! 메롱? <laughs> 아니 이게 방패지. 아 이게 안 죽네? 이러고 그냥 쿨감신도 바로 올려버리고 그냥 팀적으로 계속 붙는 식으로 게임하는 게 더 편하겠다. 딜 비어요. 이렇게 가면 딜 비어요. 근데 요즘 탈론이 초반에 이득을 볼 때 뭔가 좀 뭐랄까? 무난하게만 넘겨도 되는 느낌이라. 이 오리아나랑 이 반반 가는 게임 기분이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 뭔가 1kill 정도는 어디서 이득을 보고 싶단 말이야.
곧 끝.
밥도둑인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마나 슬슬 부족해지니까 블루 챙겨주는 거 봐, 자야가. Thank you. 레 진짜 좋다 챔피언. 레 챔피언 진짜 좋다. 말이 안 된다. 아 잠깐만, 말이 안 되는 건 지금 상황이야. 나를 왜 맨날 밑에야. 레 챔피언 진짜 말 안 된다. 와, 열받네. 팀이지만 이건 아니지. 어떻게 저래 챔피언이. 아 이번 판 그래도 방금 거기서 좀 주워 먹어가지고 좀 편해졌는데요? 캐리아의 발판이 만들어졌기는 한데 뭔가 캐리는 내가 할 게 아니라 우리 팀이 그냥 우리 팀이 해버릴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일단은 성장 되게 잘 됐어요. 이러면은 게임하기 너무 편해. 내가 근데 케인한테 역암살 당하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탈론 케인 구도에서 선빵 치는 쪽이 보통 이기는 구도라. 오 잠깐만. 아 얘 무조건 딜교용으로만 써 궁. 케인 오겠다 이거. 나이스. 오리 노플. 그래도 잡은 것 같은데?
혹시 풀이 있니 친구야? 풀 없네. 어, 있구나. 풀 더 잘못 썼다. 풀 바로 썼으면 살았겠다. 스킬 끊어쓰기 잘했네요. 풀이 있을까봐 일부러 끊어쓴 건데 어떻게 잘 걸려들었네? 이게 탈론 할 때 한 번에 콤보를 넣으면 상대가 보통 풀로 대처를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끊었으면 보통 대처를 잘 못하는 것 같아. 낮은 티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번 판은 밤의 끝자락 가죠. CC기가 좀 거슬리는 게 있네. 나르도 그렇고 라칸도 그렇고. 안 올리가. 아! 차발 끊어졌잖아. 그쵸, 뭔가 좀 덜 억울한 느낌? 오! 다행이다. 어씨, 나만 죽을 뻔했네. 아, 근데 700원 줘서 기분 나쁜데? 근데 저렇게 되네요? 죽어도 궁 데미지 들어오네? 어! 야! 먹을 거면 미리 핑 찍지. 먹고 싶었으면은. 그럼 주지. 그렇다고 해. 먹던 걸 빼는 건 좀 그렇잖냐. 저걸 드리블 한다고? 잡았다. 그렇지. 드리프트로 잡아주고. 바론 칠만한데? 우리 유지력 좋아가지고. 아니면 이거 싸움을 보면 돼요. 릴리아 이스킬 맞는 걸로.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싸움 보자고 아니면 뭐 어떻게 하자고. 싸움을 보자. 근데 나는 싸움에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얘네 저 위치 모르고요. 좀 최대한 돌아갈게요. 여기도 와드 없고. 나이스. 야, 이거 진입각 너무 이뻤다. 이거 시야 이용해가지고 계속 빙글빙글 돌아가게 잘했다. 와드 했으려나? 렌즈 천천히 돌릴걸. 여기 와드 체크했어야 되는데. 아, 잡았다. 점화 걸기 잘했다. 힐 줘. 그렇지. 잡으면 돼, 그거. 잡으면 돼. 그렇지. 됐다. 이거 잘 뺐다. 이거 잘 빼왔다. 내가 딜은 이제 넘치는데 안 죽는 게 조금 더 중요해서 초시계 한 턴 쓰고, 이 자리 세릴다 아니면은 일단 요무 독사 셋 중 하나인데 독사는 일단 패스. 뭔가 쉴드가 아쉬워. 그러면은 요무는 나쁘지 않아요. 아, 죽었는데? 이러려고 초시계 산 거긴 한데.
궁사 잘 들었다. 지렸다. 솔직히 사오길 잘했네. 본능적으로 죽을 걸 알고 있었나 보다. 아, 근데 피 개잘 차. 평타 칠 때마다 피가 30씩 차 무슨. 와, 감전인데도 피가 4600 찼어. 살짝 키아나가 궁사되는 느낌인 것 같아. 탈론으로 드니까. 용 먹고 가면 안 될까? 10초인데? 아, 왜 또 나야? 와, 저봐 나이스. 아, 근데 아니 케인 되게 열받겠다. 지금 탈론한테 몇 번 죽었어 이렇게. 아니, 내가 너무 미안하잖아. 암살자 배치하면서 계속 잡아버리니까.
아무
와, 와, 아, 그래 혼자 있을 리는 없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그렇다고? 아, 그냥 가엔 가버릴까? 가엔 가도 괜찮은데. 이런 판 지금 딜 안 부족해서 그냥 가엔 갈래. 나 원래 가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상대팀에 나를 자꾸 잡으려고 하고 거의 AD 비중 엄청 높고 내가 들어가서 딜 다 놓고 그냥 죽어버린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씨, 잡에 너무 짧게 썼다. 가엔이긴 한데 형들. 잡았다. bottom에 사기챔 두 명이 가니까 개좋다. 세라핀 자리 bottom 가니까 이렇게 되네. Nice GG.